노안이 오면 보이는 시야입니다. 둘 중 어떤 것일까요? 노안과 백내장 모두 수정체의 노화에 따라 발생하는 현상으로 노화를 겪는 누구에게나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수정체에 이상이 생기면 시야에 영향을 주는 이유가 뭘까요? 눈을 카메라에 비교하면 수정체는 카메라의 렌즈에 해당됩니다. 사물을 볼 때 초점을 맞춰 망막에 잘 맺히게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수정체를 통해 망막의 상이 맺히고 사물을 인지하기 때문에 수정체에 이상이 발생하면 눈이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. 하지만 실제로 체감상 노안인지 백내장인지 구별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아서 치료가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아래에 해당된다면 안과 검진을 꼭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